지금 보시는 모델은 엑스엠이고요. 모터쇼 때는 사람이 너무 많아서 못 봤는데 드라이빙 센터 이렇게 전시가 되어 있습니다. 실내는 지금 보는 건 처음이고, 보시면 이렇게 ambient light도 쫙 들어가 있고 바워스 윌킨스 오디오 들어가 있고, 보시면 이 천장 천장은 이제 뭐 롤스로이스의 뭐 그것보다도 훨씬 더 입체적이고
카메라 보기 회전이 가능합니다.
입체적일 수밖에 없네요. 이렇게 딱 이렇게 디자인이 돼 있어가지고
엄지와 검지를 이용 시
입체적입니다. 입체적인 느낌이 아니고 그냥 입체적으로 되어 있습니다.
왼쪽으로 움직입니다.
이렇게 굴곡이 있으니까 이렇게 보시면 되게 또 미래지향적이고 거의 뭐 미래 온 듯한 뭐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.
오디오 출력 중 운전 또는 방향으로 이동할 수 있습니다. 엄지손가락으로 한 주먹을 원하는 방향으로 움직입니다.
실내 같은 경우에는 보시면 이렇게 카본 패키지가 들어가 있고
뿐만 아니라 두 가지 제스처를 구성할 수도 있어 이것으로 선택 가능한 기능을 제어할 수 있습니다.
되게 고급스럽고요.
예를 들어 모니터 켜고 끄거나 좌측 기술을 목적지 경로 안내, 시작하기 같은 기능.
바워스 윌킨스 오디오도 저렇게 들어가 있고, 어...
두 가지의 제스처 컨트롤을 이용하면 어떤 상황에 대한 기능을 남쪽으로 모두
Armrest도 들어가 있고, 뒷모습이고요. 뒷모습도 굉장히 또 볼륨감이 좋습니다. 그리고 요 배기 보면은 배기는 이제 진짜예요. 위아래로 이렇게 다 밑에는 가변 배기 열었다 닫았다 하는 거고 위에는 그냥 배기고요. 그리고 보시면은 트렁크 수납 공간, 트렁크도 굉장히 또 넓고요. 근데 밑에는 이제 여는 건 없는 것 같고, 천장을 뒤에서 보시면 이런 느낌입니다. 엑스엠도 이제 뭐 계약하신 분들 다 출고하는 건 아니니까 계약금 넣어주시면은 이제 색깔 상관없으신 분들 한해서 바로 출고해 드릴 수 있으니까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. XM 옆에서 보면 또 굉장히 또 길면서 좀 낮은 느낌이죠. 휠도 그렇고 여기 펜더 가니쉬도 그렇고 쫙 연결돼 있어서 골드로 되게 더 좋은 것 같습니다. 연락 주시면 해드릴게요.